안녕하세요. 딸기소녀입니다. 토끼를 소개하려는데 얘가 지금 수컷이어서 지금 얘가 지금 발정이 나거든요. 지금 얘가 이거 계속 제 다리를 이렇게 돼. 그래서 계속 저를 따라다니는, 한번 따라가는지 모르겠어요. 한번 따라가야겠어. 죄송합니다. 실례할 게 없는데. 에이, 침대. 여기 지금 동생이 잡고 있어서. 아, 진짜. 이 때문에 발 다리도 여기 있다. 토돌이 이렇게 되시고, 네, 이렇게 올랐습니다. 토돌이가 지금 어리둥절하네요. 오. 소리 들으셨나요? 바로 얘가 낑낑대요. 계속 저 따라다니네요. 슉. 얘가 토돌아. 얘가 지금 발정이 지금 얘가 많이 커가지고 침대 밑에 들어갔어요. 여기가 지금 2층 침대인데, 아, 지금 또 여기 들어갔네. 토돌이 여기다가 싸가지고, 아이고 정말 힘들어. 여러분, 제가 드디어 머리를 잘랐습니다. 얼굴은 공개 안 할게요. 나땅 토돌아, 이리 와봐. 여기 올라가봐. <laughs> 동생발, 동생발, 동생발. 응? 왜 그래? 왜 그랬어? 응? 토돌이가 지금, 아이고, 토돌아 여기 있어봐. 아이고, 토돌이 계속 저를 따라오네. 제가 여기 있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저를 빙빙 돌아요. 에이? 토돌이가 되게 착해졌어요. 저 혼자. 아, 근데 얘가 수컷 앞에서 외로워서 그런가? 빨리 암컷을 데려와야 될 것 같아요. 심심해하는 것 같고, 이제 얘도 다 커가지고, 아이고, 아이고, 이리 와봐. 여기 토돌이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또 따라왔어. 이거 토돌아. 여기가, 어이구, 죄송합니다.
이제 말하지 않고 그냥. 오, 올라갔다. 차차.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